공장이 멈추고 취업률이 사상 최저치를 찍은 요즘, 청년들은 본인들의 노하우와 특기를 개발해 창업에 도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청년 창업은 많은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데 광산구에서도 청년활력팀을 신설해 청년 창업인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과연 광산구엔 어떤 청년 창업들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우리 동네 새로 고침 육 화 도전 청년 창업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뵙습니다. 어, 광산구 청년활력팀은 올 일월 달에 어, 새로이 조직된 팀입니다. 어, 청년은 이 사회의 미래입니다. 그러나 요즘 청년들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이런 청년들이 어, 힘을 더 갖게 하고 어, 또 일자리 찾는 데 도움을 주고자 다양한 프로그램, 교육 이런 것들을 전개하는 것이 광산구 청년활력팀의 역할입니다. 어, 광산구 청년활력팀은 광산구의 청년들에게 든든한 어, 의지가 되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다는 것이 우리 청년활력팀의 목표입니다.
전국에서 젊은 층의 비율이 아주 높다는 광산구. 그만큼 청년들에게 관심을 쏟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창업자들이 도움을 받고 창업을 했을까요? 먼저 영어와 음식을 접목해 아이들에게 특이한 수업을 하고 있는 교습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 교습소가 다른 일반 학원하고 좀 다르게 좀 특별한 뭔가를 가지고 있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게 어떤 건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일반 학원에서 한 십 년 이상 동안 일을 했었어요. 근데 어, 음, 아무래도 이제 성적 향상이 목표잖아요. 그래서 좀 더 지루하고 딱딱한 수업이었는데 좀 더 재미있고 그리고 아이들도 신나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 요즘에 베이킹, 쿠킹이 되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연- 영어랑 접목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이제 그때 학원에서 일을 하면서 어린이날 파티라던가 크리스마스 날 파티할 때 그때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반응이 되게 좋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계속 하고 싶었지만 아무래도 그 학원의 목표와는 조금 다르게 좀 동떨어져 있다 보니까 어, 제가 그러면 창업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음식을 만들면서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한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효과가 있던가요?
음, 일단 아동 요리는 장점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어, 오감을 이제 자극하고 그리고 아이들 창의력도 증진시킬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뭐 아이들이 야채 싫어하잖아요.
음,
근데 자기가 만든 음식은 먹거든요.
음,
그래서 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뭐 이렇게 아동 요리는 장점이 되게 많은데 이거를 영어로 배우면 좀 더 실생활 영어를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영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되게 재미있고 신나게 할 수 있다는 거, 어, 그거를 이제 아이들에게 좀 더 전해줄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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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ello everyone.
Hello, teacher.
How are you?
I'm good. And you?
<laughs> I'm also good. Thanks for asking. Do you guys know what we are gonna make today?
Yes. Yes,
That's right. We're gonna make a character rice cake today. Mm, we have doughs of different colors. Soyeon, what color is this?
It's red.
That's right, it's red. Repeat after me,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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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And how about Hyoin? What character are you gonna make?
Baby shark.
Baby sharks? I like them too. Baby sharks are so cute.
그러면 지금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뭐 어려운 건 다 모든 뭐 소상공인, 소상공인들이 어렵고 중소기업이 힘든 상황인데 그거 말고 지금 가장 큰 어려움은 어떤 게 있나요?
일단 아이템은 좀 특이하잖아요.
네.
아이템 특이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도 광산구에만, 광산구에는 여기밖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주변에 조금 큰 학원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음, 그런 홍보 문제라던가 그리고 저 혼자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좀 많은 수강생을 받을 수 없다는 거, 그게 조금 어, 문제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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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보면은 가장 지금 어려운 게 그 수강생을 모집하는 게 가장 힘든 내용이네요.
네, 맞아요.
어, 그러면 이제 컨설팅을 받는다면 어떤 쪽으로 컨설팅을 받고 싶으세요?
음, 일단 홍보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일지, 사실 저희가 오프라인도 이제 홍보를 하고 있고 온라인도 홍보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오프라인도 뭐 현수막이라던가 전단지 하고 있고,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맘카페 홍보라던가 어, 기존의 블로그라던가 에스, 인스타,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좀 더 효과적인 홍보 방법에는 뭐가 있을지 좀 궁금해요.
음, 음. 우리가 소비자와 구매자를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분유의 소비자는 아주 유아잖아요. 하지만은 그걸 구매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음, 맞아요.
엄마죠. 예, 부모죠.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그렇게 봤을 때 우리 이 영어 수업을 듣는 소비자는 누구예요? 어린, 어린이들이고 이걸 구매하는 사람은 엄마죠. 그러면은 이 그 마케팅의 타겟이 어린이보다는 부모 쪽에 맞춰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학교 앞에 가서 어린이를 상대로 직접적인 어떤 그 홍보 활동보다는 차라리 구매자인 어머니들을 상대로 하는 마케팅에 훨씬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보니까 창업하실 때 지원을 좀 받으셨더라고요.
네.
예, 어떤 지원을 받았어요?
어, 제가 인테리어 비용 일부를 지원받았고, 그리고 컨설팅 부분도 지원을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효과가 좀 있었나요?
네, 저는 이제 처음 창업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비용적인 부분도 되게 부담이 됐었는데 그 부분도 조금 줄여졌고, 그리고 컨설팅 부분도 이제 처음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막막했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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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면은 지금 청년 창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그 청년 창업이 굉장히 그 지원받을 수 있는 항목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물품 같은 거 도움을 받고 그리고 컨설팅 정도 지원을 받은 것 같은데 향후에도 이제 여러 기관에서 지원할 수 있는 방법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광산구 기업주치센터 자주 들리고 또 대화를 통해서 어떤 그런 받을 수 있는 지원들을 갖다 충분히 받으면서 이 그 어려운 위기를 좀 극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창업 이후에도 광산구 기업주치의센터 등을 통해 사후관리가 이뤄지는데요. 청년 창업인 만큼 자본이나 여러 부문의 어려움에 대해 도움을 청하면 언제든지 주치의들이 도움을 주고 있답니다.
어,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 사업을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면 기초적인 창업을 위한, 어, 교육부터 시작을 해서, 어, 리모델링 비도 지원이 되고, 그리고, 어, 창업을 해서, 어, 소모가 되는 재료비라든지 물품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컨설팅비까지 지원을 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어, 운영을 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토대를 마련해 드리고 있습니다. 철저한 준비가 없이 청년이 창업을 벌컥 하게 되면, 어, 실패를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어, 교육도 받고 또 기초적인 교육과 더불어, 어, 전문가에게 창업에 대한 컨설팅을 받고 진행을 하게 되면 좀 실패할 확률도 줄어들고, 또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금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애로점이 많잖아요. 그래서 청년이 창업할 때 이런 자금을 또 활용해서 하게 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이번 연도에는 저희가 또, 어, 코로나 위기로 인해서 굉장히 이 창업한 청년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데, 이 작년 하반기에 선정이 돼서 올해 지원이 되고 있는 세 개 팀의 어, 창업에 대한 비용으로, 비용 지원으로 저희 이 일하고 싶은 청년 창업 지원 사업에서 임차료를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서 건물 임차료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벌컥 점포부터 계약을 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청년들이 먼저 이런 어떠한 정부 지원 사업이 있는지를 꼼꼼하게 검토해보고 본인들이 어, 창업을 하는데 필요로 하는 교육이라든지 내용들이 들어있는 지원 사업을 어, 참여를 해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안정되게 그렇게 어, 운영을 해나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가게는 창업 비율이 가장 높은 음식점인데요. 젊은 형제가 창업을 했는데 전문 컨설팅이 필요하다에 호남대학교 외식조리학과 이상진 교수가 직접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 외식업, 우리 외식업에 진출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특히 우리 가정식, 어, 일반 밥집들도 많은데 아, 가장 경쟁이 치열한 우리 가정식에 도전한 이유 아, 혹시 있으신가요?
이제 어렸을 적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식당을 해 오셔가지고 예, 본 것도 있고 해서 이제 도전해보고 싶어서 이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가게에 가장 대표적으로 어, 자신 있는 그런 메뉴가 혹시 있을까요?
네, 주 메뉴 같은 경우는 닭볶음탕이랑 이제 밑반찬 이제 열 가지 정도 이제 나가는, 네.
아, 그러면 우리 밑반찬이 열 가지 나간다고 했는데 혹시 뭐 매일매일 똑같은 잠- 반찬은 혹시 아닌가요?
매일 이제 틀리고요. 이제 밑반찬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에 이제 신선한 재료로 아침마다 이제 계속 이제 바뀌는 식.
아, 그럼 매일매일 반찬이 바뀐다.
네, 매일매일 다 바뀌어요. 네네네.
예, 반찬이 열 가지니까 이 맛도 보고 저 맛도 보고 이렇게. 예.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그래서 층이 연령층이 좀 삼, 사십 대 아니면 예, 네, 높, 폭이 높고 오시는 대부분 고객님들이 맛있어서 먹어갖고 드셔가지고 맛있으니까 소개, 소개, 소개로 오는 분.
넓다.
예, 그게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저희가 따로 이렇게 홍보 그런 건 없이 단지 어머니 맛으로 저희들 맛으로만 승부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구전 효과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음, 폭발적으로 손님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만 하시면 분명히 손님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그동안 뭐 운영하시면서 뭐 특별하게 어려운 점이나 뭐 힘든 점이 혹시 있으셨나요?
이제 어려운 점은 저희가 솔직히 말해서 좀 코로나도 있고 경기가 좀 어렵기 시작했는데 홍보 자체도 아예 못하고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순수 없는 거 있는 거 다 해서 이제 여기에 투자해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다행히 이제 어머니 맛이 있고 저희들이 이제 한 노력한 만큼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하고 이걸로 이제 토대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받고 싶은 뭐 그런 부분은 혹시 있을까요? 뭐 메뉴 컨설팅이 됐던, 뭐 이렇게 인테리어 컨설팅이 됐던.
음, 이제 메뉴나 이제 이제 홍보 정, 홍보 컨설팅 같은. 네.
그래서 주변에 보면 다 이제 반찬이보다는 메인 메뉴를 갖고 하는 업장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일 차 컨설팅 때 제가 자료를 보니 아, 가짓수를 좀 줄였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이 좀 나왔는데 오히려 이 반찬이 많은 게 이 주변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으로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아까 말씀해, 말씀해 주셨다시피 음, 반찬이 매일매일 바뀌다 보니까 고객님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고, 대신 그 메인 메뉴적인 부분에서는 음, 사전에 저희가 또 이렇게 포스 매출을 두 달 동안 매출을 보니 아, 뭐 구이 같은 경우는 어, 두 달 동안 거의 한 세 개에서 네 개밖에 안 나갔기 때문에 반찬을 줄이는 것보다는 이 메인 메뉴를 조금 손 보시고 아, 안 나가는 거 위주로 해서 좀 메뉴를 내리고 대신 뭐 새로운 메뉴를 개발을 해서 한두 가지만 첨가한다고 하면 어, 지금보다 어, 손님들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가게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듣고 조언을 해준 이상진 교수. 주방에 직접 들어가 상태를 점검하고 요리 방법에 대한 확인도 이뤄졌습니다.
아, 아, 어머니가 직접 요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아직 제가 아직 어머님, 예, 그, 예, 완벽하게 아직 배우지는 못해가지고 어느 정도는 그래서 어머니한테 좀 배우면서 맡기고 있습니다.
아, 나 전수를 아직 다 안 받으신 거죠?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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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력 메 어떤 거를 지금 하고 계신가요?
지금 저희 가게의 주 메뉴인 닭볶음탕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지금.
아. 그럼 닭, 다, 우리 닭은 뭐 신선한 재료를 쓰고 계신 거죠?
네. 네, 그날 그날 주문이 들어오면 저희가 가서 직접 그들 닭을 받아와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제가, 예, 그래서 저희가 또 우리 가게에 큰 냉동고가 없다 보니까 모든 메뉴가 바로바로 옆에 큰, 거기서 이제 직접 가져와가지고.
아, 아. 음, 음. 그러고 보니까 냉동고가 없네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날 그날 당일, 당일날 가져온 메뉴들 갖다 바로 신선도 있어서 바로 메뉴를 이제 조리하고 하는 거거든요.
아. 음, 음. 아. 그러면 아, 이게 청결 상태가 음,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제 어, 예, 저녁에 저희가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두 시간 동안 저희가 마무리 작업을 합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청소하시나 봐요. 어, 어. 음.
예.
아, 그리고 웬만한 우리 외식 주방에 가보면 여기 찌든 떼고 막 음식물 찌꺼기도 많은데 아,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청결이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청결을 아예 놓칠 수 없으니까 제가 이제 조금이라도 놀려고 하면 이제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다 확인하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아, 음, 음. 아, 아.
네, 청결이 제일 일 순위다 보니까요. 어쩔 수
그러면 바닥도 지금 얼마 들어보진 않았는데 바닥도 너무 깨끗하고 뭐 이물질 하나 없고요. 굉장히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싱크대도 괜찮고요. 냉장고 잠깐 봐도 되겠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음. 아, 여기는 거의 냉동성 인가요?
네, 이제 냉동성 고기랑 이제 생선들 냉동으로 놔둔, 예, 생선 고등어구이랑, 예, 예, 예.
아, 아, 아. 음. 아, 생선을 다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아, 그 아까 드-, 먹었던, 아, 꽃게네.
네, 이제 꽃게탕 같은 거, 예, 그날 그날 바로 해놓고 싸가지고 나갈 때 바로 나갈 수 있게.
아, 음, 음.
예.
아, 아, 전처리를 너무 잘 해 놓으셨네요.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당일 바로 오늘 나갈 때 이제 이쪽 냉장고 오늘, 예, 미리 준비해 놓은 것들.
음. 음, 음. 아, 미리 준비해 놓은. 아, 아, 오늘이나 내일에 혹시 시간 되시면, 아, 이 얼음 좀 제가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게 얼음이 많으면 냉장 유지 상태가 조금 떨어지니까, 지금 이제 뭐 빈 공간이 많다 보니까 충분히 유지가 되지만 물건이 꽉 찼을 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냉장이 역할을 잘 못합니다.
아, 예.
그래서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망치로 두들기면 금세 떨어지거든요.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좀 관리 좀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닭을 이 육수 상태에서 그냥 바로 집어넣으신 거죠, 그죠?
예.
음, 음.
저는 비법 하나라면 다른 데는 이렇게 끓여서 한번 물을 어, 달궈서 삶아서 이렇게 한다잖아요.
음. 음, 음. 아, 냄새 제거하기 위해서, 예, 한번 데쳐서 쓰는 경우들이 있죠.
아, 제거, 예, 하기 위해서 한다 예, 예, 저는 그러지 않고 그냥 바로 해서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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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육즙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고 이 안에, 소스 안에 분명히 다 녹아 들어가 있긴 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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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냄새를 뭐 잡는 그런 비법은 따로 있으시거나, 아, 그 역시.
마늘로 잡으죠. <laughs> 예,
아, 그런 것들을 데치지 않은 그런 냄새 잡는 방법을 마늘로 잡으셨구나.
예, 아, 예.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주방과 가족 경영을 통해 어머니가 요리하는 가게. 과연 맛은 어떨까요?
지금처럼만 관리 잘 해주시면, 어, 좋아, 좋을 것 같고, 아, 일단 아까 어머님께서, 어, 마-, 너무 맛있게 준비를 해 주셨는데, 그게, 이게 그 유명한 대표 메뉴 닭, 볶음탕이죠.
네, 저희 주, 예.
네.
아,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어, 맛있게. 아, 근데 앞접시, 아, 여기는 앞접시가 계란 후라이가, 아, 맨날,
네, 일 인, 네, 일 인 하나 무조건 어떤 메뉴가 됐든 계란 후라이 하나 드시고, 네.
네, 네, 네. 아, 아, 계란을 무조건 이 반찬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나 주는 겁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오픈 때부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계란 후라이가 늦게 나오면 손님들이 말씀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손님 왜 안 주냐고?
계란 후라이 안 주냐. 예, 예, 예.
아, 좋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저희 가게의 특별 메뉴입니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네.
어, 일단 감자는 완벽하게 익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익히기가 힘든데 이렇게 부셔지지 않고 딱딱 떨어지기가 이게 쉽지 않거든요. 감자가.
네.
직접 오-, 요리를 안 해보셔서 그렇지 감자가 <laughs> 이렇게 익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전문적인, 어, 기술이 분명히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셋이 먹기에는 이렇게 밑반찬들이 굉장히, 어, 너무 많아서 다 먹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조금만 양을 줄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좀 제가 저 오픈 때부터 저희가 이게 열 가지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가게 메리트가 이게 돼가지고 안 그래도 손님들한테 설문조사 이런 거 해가지고 예, 물어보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요새 계속 혹시 반찬 가지를 좀 줄이고 메인 메뉴를 더 집중해도 예, 그렇죠.
양을 늘릴까?
예, 집중해도 되겠냐 했더니 손님들 다 대부분이 그렇게 괜찮다. 나 일일이 집어먹는 것도 좋지만 좀 줄이고 메인 메뉴에 더 신경 쓰면 훨씬 더 좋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이 양념장이 이거 근데 너무 많아요.
아,
양념장 다 이거 설마 설마 뭐 재활용 안 하시니까 다 버려야 되니까 아, 좀 낭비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예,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살짝 다 찍어 먹는 거기 때문에 조금 양을 줄이는 거.
네, 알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어려우신 부분이 있거나 뭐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언제든지 광산구 기업주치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지금처럼 뭐 컨설팅을 하던 아니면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언제 도움 줄 수가 있으니까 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앞으로 사업 번창하시고 어, 다음에 혹시 또 만날 수 있게 되면 만나고, 저는 자주 이 식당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지금 다들 이제 힘드시는데 이제 정부나 이제 잘 찾아보시면은 이제 광산구청이나 이제 지원 이제 해주시는 데가 엄청 많아요. 다들 이제 힘내셨으면 합니다. 아, 화이팅!
저희 광산구 기업주치의센터의 고유한 목적 자체가 어, 이런 소상공인들이나 어, 중소기업의 어, 지속적인 어, 안정된 경영을 활성화시키고 도와주는 데 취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창업팀에게도 꾸준한 어, 이 주치센터에서 주치의님들께서 어, 컨설팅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지원을 도와드릴 계획입니다.
다음 만나볼 가게는 전문 기술을 통해 창업에 성공한 청년인데요. 카페 창업에서 본인만의 머랭쿠키 기술로 창업에 성공한 김소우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그 요즘 그 디저트 카페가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고 또 초반기에 굉장히 유행을 타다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그 레드오션이다 그럴까요? 굉장히 힘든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창업을 결심하게 된 뭐 계기가 있나요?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들이 보통 비슷한 컨셉이나 뭐 메뉴의 싫증을 느낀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이 어, 아, 그런 여성분들의 심리를 자극하는 그런 색다른 카페를 열고 싶었어요. 근데 창업에 실패하는 이유가 대표적으로 특별한 아이템이 없거나 뭐 아이템이 있더라도 그 아이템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한 경우인데요. 이제 저희는 그런 천연 재료를 이용해서 디저트를 만들고 더불어서 그에 대한 교육까지 뭐 해줄 수 있는 차별화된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카페 창업 이후에 디저트 교육 사업으로 확장시켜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머랭 쿠키 이 분야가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잖아요.
네.
근데 그 이 전문적인 분야를 창업하기 전에 어떤 뭐 특별한 교육이나 지원을 받은 게 있어요?
네, 제가 창업 전에 어, 디저트 관련해서는 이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 유명한 곳이라던가 그런 데 있으면 직접 배우러 다녔어요. 그 디저트 쪽으로는 그렇고, 그다음에 저희가 소상공인 진흥공단이라는 곳에서 운영을 하는 어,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 거기에 저희가 입교를 해서 창업 관련된 교육 과정을 들었고요. 그다음에 이후에 리모델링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뭐 전문 지식과 더불어서 어, 금전적으로도 많이 지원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훨씬 수월하게 창업을 할 수 있었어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는 스위스 머랭이라고 해가지고 캐릭터 머랭 쿠키, 이런 장식용 머랭 쿠키를 만들 때 스위스 머랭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방금 어떻게 하는지 직접 체험을 해보셨으니까 제가 만든 걸로 직접 귀여운 뭐 캐릭터, 곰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뭐 특별히 지금 그 컨설팅을 받고 싶은 분야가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저희 오프라인 수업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수업으로도 어, 수업을, 아, 디저트 교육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디저트를 만들 때 쓰는 도구나 그런 소품들을 같이 뭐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홈페이지 구축이라던가 그런 마케팅 방법 등등, 네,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요.
답은 다 나온 것 같아요. 먼저 마케팅 방법에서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하기가 어려우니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홍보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온라인을 통해서 어떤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면 이 어려움을 좀 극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게 이제 제가 한 가지를 소개하면 요즘 이제 가, 가장 핫한 아이템이 그 오투오 플랫폼 서비스라고 있어요. 오투오가 뭐냐면은 online to offline이라 그래서 온라인에서 홍보를 하고 또 온라인에서 검색을 하고 그리고 온라인에서 결제를 해요. 그 만약에 여기 같으면은 이런 클래스가 있는 걸 홍보를 하면 소비자가 온라인으로 보고 아, 이거 나한테 맞다 생각하면 그걸 그 자리에서 결제를 하죠. 그리고 오프라인에 와서 이렇게 수강을 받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투오 플랫폼 서비스가 요즘 가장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이제 마케팅 방법에 있어서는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현 유튜브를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차피 대면에서 하는 마케팅이 힘드니까 비대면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유튜브를 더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더구나 이제 유튜브의 장점이 많이 있잖아요. 뭐 해외에서도 즉시 볼 수 있고, 그리고 어떤 뭐 시간이나 공간적인 제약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유튜브 광고를 좀 강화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신 청년들의 창업이 꾸준히 이뤄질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광산구 기업주치의센터의 지원과 지속적인 관리였는데요.
어, 청년 실업에 거의 빙하기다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는데요. 어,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청년들이 취업에 어, 많은 애로점을 겪고 있을 텐데 또 창업에 도전을 해서 열심히 경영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창업 경영주들은, 청년 창업 경영주들은 조금 더 어, 저희와 같은 어, 지원 조직에 문을 두드려서 어, 도움을 요청해 본다면 또 그리고 본인들한테 잘 맞는 어, 지원 사업이라든지 어, 정책 연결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위축되어 있지 마시고 어, 활기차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